오케이 형님, 바로 업로드 가능한 쇼츠 이 분 원고 만들어줄게. 말속도 기준 약 구십사 백 초, 쇼츠 이 분 대본 제목. 오늘 KBL, W, 더블유케이비엘 핵심 pick 한방 정리. Open quote 오늘 경기 많죠? 연봉 전력 기준으로 딱 필요한 것만 정리해드립니다. 샤 십 삼십오 초 부산 KCC vs KT 소닉붐 open quote 부산 케이씨씨는 외국인 플러스 로테이션 안정, 홈에서 득점 유지력 좋아요. 케이티는 원정에서 기복 큽니다. Close quote. 자막 포인트 KCC 전력 우위 홈코트 KCC 승 마이너스 삼 점 오 가능성 삼십오 오십오 초 서울 SK vs 울산 모비스 open quote 이 경기는 설명 필요 없습니다. 연봉, 조직력, 수비 전부 서울 SK 압도. Close quote. 자막 포인트 SK 정부의 모비스 득점 루트 단조 SK 승 플러 언더 오십오 팔십 초 창원 LG vs 원주 DB open quote 엘지는 지금 리그 일 위 흐름, 디비는 외국인 의존도가 너무 높아요. Close quote. 자막 포인트 LG 흐름, DB 외인 의존, LG 승 팔십 개 오 초 WKBL 하나은행 vs 우리은행 open quote 배당은 하나은행 쏠림인데 김단비는 우리은행 핸디같이 큽니다. 점수는 많이 안 납니다. 자막 포인트 배당 함정 우리은행 플러스 핸디. 오늘은 무리하지 말고 안정 pick 위주. 도움이 됐다면 좋아요. 다음 경기 분석 또 올릴게요. Close quote 엔딩 자막 프로토는 분석이지 감이 아닙니다. 쇼츠 편집 팁. 화면 일. 경기 로고. 화면 D. 승 핸디 언더 빨간 박스 강조. 배경음 템포 빠른 힙합 or 트랩. 원하면 자막용 텍스트만 따로, 썸네일 문구 세 종, 내일 경기 미리 쇼츠 바로 이어서.